시민 여러분, 저는 조선일보를 때려잡기 위해서 함께하는, 저희는 지난 백 년 동안 이 땅에 또아리를 틀고 일본의 앞잡이 노릇, 미국의 앞잡이 노릇까지 하고 있는 조선동아 폐간 투쟁을 하고 있는 시민실천단 단장 김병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투쟁! 윤석열 일당은 재벌들과 기득권 세력, 부자들만을 위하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이 땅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물가는 폭등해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노동자들의 임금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사실상 임금 삭감입니다. 농촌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쌀값이 폭락해서 농사를 포기한다. 일부 지역에서는 논을 갈아엎기까지 합니다. 이게 이 땅의 현실입니다.
네, 노래 듣겠습니다. 화이팅!
윤석열 일당은 자기, 자기들만이 살아남기 위해서 미국에 빌붙어서 일본에 빌붙어서 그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이라도 일으켜서 속된 말로 계엄령이라도 선포하려는 것인지 정말 무시무시한 장난을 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미친 개는 때려잡아야 합니다. 저는 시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이 땅에 진정한 자주, 평등, 평화는 우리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가야 합니다. 하나 추가드리면 변혁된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시 죽 써서 개줄 수는 없습니다. 그 죽 써서 개주는데 가장 앞잡이 노릇을 한 게 조선일보입니다. 조선일보는 윤석열 일당의 연출자 노릇, 앞잡이 노릇을 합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김건희, 윤석열 일당, 조선일보를 함께 몰아내는데 다 함께 대동단결, 대동투쟁으로 힘차게 투쟁합시다. 저희 시민실천단 선봉에 서겠습니다. 투쟁!
네. 자, 노래 한번 들을까요?